안녕하세요. 국가를 대표하는 스피드누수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에 위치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대칼국수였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지금 어제부터 계량기에서 미세하게 돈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이런 새벽부터 찾아왔는데 오늘 누수 지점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빨리 찾고 맛있게 칼국수 한 그릇 먹고 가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누수 지점 찾았습니다. 가벽 속에서 max 찍히네요, 가스가. 자, 누수되는 지점입니다. 안쪽으로 누수가 되고 있습니다. 자, 누수의 원인은 PV배관 꺾인 부분인데요. 꺾였다기보다는 안쪽에 약간 상처가 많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대칼국수입니다. 아, 본점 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